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 십육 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신규 매수코인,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에브리피디아 칠월 이십칠일 육 점 팔 원에서 육 점 오 원 분할 매수하고 슈팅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매도라인 칠 점 칠 원 체크한 구간까지 슈팅 나왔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렇게 정보방 입장을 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수익 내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파월 의장의 에프오엠씨 발표와 옐런 재무장관 연설에서 경기 침체는 아니다라는 긍정적인 발표 이후에 계속해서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의 각도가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한화 기준 삼천만 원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상승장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가격을 회복해주고 있으며 이미 상승 중이었던 종목들은 탄력을 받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조정 없는 상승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보이며 신규 진입 시 주의를 해주시고 가격 방어를 꾸준히 하면서 수익을 길게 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난 이십오일에 리뷰해드린 폴리곤 영상입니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천백 원에서 천오십 원까지 분할로 평단 잘 낮춰주시고 손절라인 구백팔십 원 이탈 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 흐름이 하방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을 기다리시고 여유있게 매매하셔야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노리실 수 있습니다. 자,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분할 매수 구간부터 중요하게 지켜줘야 할 라인 이탈하면 손절 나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 라인 지켜주고 말아 올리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일단은 천이백칠십 원 라인 위로 안착만 해준다면 위로 천육백육십 원 라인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두셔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며, 역시 눌림이 발생한다고 했을 때 천이백육십 원부터 천이백 원까지 분할로 모아보시고 천백오십 원 이탈 시는 더 깊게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폴리곤처럼 탄탄하게 바닥을 다지면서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면, 먼저 아발란체도 삼만 사천 원 구간만 넘겨준다면 충분히 더 좋은 그림 나올 것으로 보이고, 코스모스도 강한 저항 라인은 다 돌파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브 정도 좋게 보고 있고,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 또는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